엠비씨가 국회에서 이, 새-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리 스트가 나. 요걸 이제 자막을 달아서 보도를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보도가 잘못됐다고 윤석열의 외교부가 언중위에다가 제소를 합니다.
외교. 아.
그럼 언중위에 제소를 하면 외교부하고 엠비씨가 여기서 좀 조율을 해야 돼.
예.
뭐 어떤 식으로든. 근데 요게 이제 잘 조율이 안 되면 이 소송으로 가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게 소송으로 갔어.
결국
엠비씨가 정정보도해야 된다. 확실하게 바이든이라고 했다는 증거가 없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러니까
법원이 이건 판독 불가래.
음.
바이든인지 날리면지 모른대.
네.
어떻게 정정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성지호.
누구예요?
지호.
성지호.
어.
만 제대로 된 판결이 나왔어 봐. 그럼 윤석열이가 까불지 못하고 언론도 그러면 살아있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음, 음.
그렇죠.
이것 때문에 바이든 날리면 보도한 데 엄청 많잖아.
예. 그렇죠. 인용보도.
그 다 사과했잖아.
그럼 맞아요. 사과하고 지우고 막 그랬어요. 음. 그리고 그 다음부터 대놓고 거짓말을 더 심하게 하고 저렇게 해버리니까.
그 이것 때문에. 어.
어.